2025년 상반기 순천만 예술단은 예술로 시민과 소통하며 함께 성장해왔습니다. 이제 그 여정을 돌아보고 다가올 하반기 공연을 함께 그려갈 시간입니다. 7월 29일 화요일 저녁 6시 30분 순천교육청 옆 추어탕 전문식당 명가촌에서 임시총회가 열립니다. 이번 총회에서는 상반기 활동과 결산을 공유하고 하반기 공연 기획 방향을 함께 나눌 예정입니다. 한 분 한 분의 의견과 참여가 예술단의 미래를 밝히는 소중한 빛이 됩니다.
맛있는 식사와 따뜻한 대화가 기다리고 있는 이번 모임에 꼭 함께해 주세요. 예술로 하나 되는 순간,
그 중심엔 여러분이 있습니다. 7월 29일 저녁 명가촌에서 뵙겠습니다.
함께 갑시다. 성장하는 우리, 꿈과 행복 나누는 순천만예술단, 순천만예술단 노래하리라. 하늘 높이 울려 퍼지는 소리, 사랑과 행복 가득한 세상 위에 순천만예술단 노래하리라.